네, 안녕하세요. 2월 11일 금요일 방송 녹화할게요. <clears throat> 일단 장이 빠졌죠? <laughs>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하락을 급하게 쭉 내리면은 21선까지 반등이 오고 거기를 못 뚫으면은 하락을 합니다. 하락을 했죠. 어쨌든 팩트는. 그러면은 다시 일단 단기 트레이딩을 하신 분들은 21선쯤 해서 다 정리를 했던 게 맞았고 난이도가 높아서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여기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딱 여기서 털고 나옵니다. 요 구간에서. 아니면 여기 장대 양봉 크게 나왔던데 이렇게 횡보하다가 더 가는 거는 알 수가 없는 거고, 어쨌든 이렇게 훅 빠지면 21선까지 반등이 나온다. 빠지면 나온다. 빠지면 나온다를 알아두시고, 강세장일 때는 뚫고 올라가겠지만 약세장일 때는 보통 맞고 빠지는 경우가 더 있어요. 그럼 여기서 빠지고 다시 올라간다고 해도 여기 있는 매물대가 또 부담이 되기 때문에 또 저항으로 작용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 계속 힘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만 진짜 쉽지 않은 장입니다. 보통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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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올라가 줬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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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올라가 주면 좋은데 쭉 빠지고 여기서 맞고 떨어졌다는 거는 앞으로 얼마나 빠질지 알 수가 없습니다. 빠진다고 하면은 이 정도 빠지겠죠. 여기까지 780? 근데 그렇게 빠진다고 하면 올라갈 길이 너무나도 멀기 때문에 강세장 진입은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시장이 좋지 않은 흐름으로 확실히 가고 있다. 알고 감안을 하시고, 횡보하는 장이라도 다시 돌아와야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 얘도 여기서 이렇게 쭉 빠졌는데 더 빠질지 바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사실 0.87이면은 양봉 그냥 1% 딱 나와주면은 되는 거거든요. 1%가 아니구나. 죄송해요. 2% 넘기고 여기서 그냥 얼타면 돼요. 빠지지만 않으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코스닥은 이제 우리 게임주랑 여러 시총 상위 애들이 많이 빠졌죠, 코스닥이. 그래서 그런 건데, 한편으로는 그런 애들 빼고는 다른 건 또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어서, 보면은 코스닥이랑 코스피랑 너무 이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요건 좀 자기 혼자 과하게 빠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조금 들거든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둘 다 약세장에 있다, 이런 거고. 뭐더라? 뭘 얘기하려고 했는데, 일단은 종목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예, 빠르게 보겠습니다. 농심 뭐 이렇게 여기 2월 4일이니까 2월 7일날 나온 거겠죠. 금요일이었으니까 이렇게 나오고, 여기 뭐 잠깐 먹을 수 있었겠지만 약세장에서는 단기 매매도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여전히 드릴 말씀은 똑같이 우리 연기금이랑 기관들은 모아가고 있다 라고. CJ 프레시웨이도 <clears throat> 여기 한 번, 두 번 정도 가고 빠질 줄 알았는데 조금 더 가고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이렇게 빠지는 거는 사실 안 건드리는 게 좋아요. 그냥 쭉 천천히 빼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수급은 이렇게 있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뭐 키트를 1인당 5개 구입 한도 뭐 이렇게 정한다고 하는데 그거는 두 번째고, 일단 차트 자체가 SD는 좀 많이 깨졌거든요. 사실 뭐 여기를 안 깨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그리고 이렇게 빠졌다 치더라도 여기서 양봉이 이렇게 나왔으면은 그대로 양봉을 밀어 올리고 그 다음부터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가다가 빠지고 여기서 또 빠졌어요. 진짜 이거는 많이 힘든 상황인 거거든요, 종목이. 근데 한편으로는 연기금이 계속 담고 있다라는 거 한번 감안을 해주시고, 그리고 수젠텍 얘도 지금 파란색이랑 파란봉 빨간봉 섞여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팩트는 옆으로 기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줄면서 기면은 가장 좋겠지만 팩트는 옆으로 기고 있다라는 거. 그럼 일정 시간이 되면은 위로든 아래든 슈팅이 나온다. 근데 우리가 봤을 때 이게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간 상태가 아니라 여기기 때문에 한 번은 더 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휴마시스도 마찬가지로 얘는 많이 떴네. 수젠텍은 여기 많이 떴기 때문에 아직 이게 뜬 게 아니라고 볼 수가 있고, 휴마시스는 이 친구도 가겠는데 정답은 알 수 없습니다. 정답은 알 수 없고 그냥 단순하게 차트만 봤을 때는 휴마시스도 전 고점을 한번 뚫거나 아니면 전 고점에 가까운 그런 슈팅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여기 미쳤네요. 여기는 이렇게 <laughs> 지금 잠깐만 2,800원 하던 종목이 코로나 만나서 이렇게 갔네요. 와, 대단하다. 이게 지금 상한가 한 방 맞고 카운팅한 게 지금 230%가 넘는데 이렇게 가고 빠지고, 어쨌든 이렇게 갔다 빠졌는데 얘도 이렇게 갔다 빠지고, 잠깐만요.
근데 그렇게 치면은 이렇게 가고, 물론 많이 오르긴 했어요. 여기서부터 땡겨도 260%, 한 번 갈 때마다 <laughs> 200%씩 땡겨버리네. 100%. 이렇게 갔다가 쭉 빼고도 다시 올라가거든요. 그런 면을 감안을 했을 때 갔다가 쭉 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지킨다는 건 나름의 또 약간 의미가 좀 있지 않나, 의미 부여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경고 먹은 종목이고, 수젠텍도 SD바이오가 조금 상대적으로 많이 깨졌는데 어쨌든 이 세 가지 종목은 한번 노려볼 만도 하겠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비덴트도 많이 빠졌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쭉 빠지다가 거래량이 터지면은 그 뒤로는 지켜주는 게 좋아요. 근데 못 지킨 거는 아웃하는 게 좋겠죠. 자, 종목 에코프로비엠을 가지고 온 이유는 당연히 수급입니다. 280억 정도 들어왔어요. 280억 들어왔는데 요 자리를 계속 지키고 있단 말이에요. 요거 31만원 볼까요? 31만원? 31만원 정도 손절을 잡고 보면 되는데, 그러기에는 지금 31만원 손절하면 꽤 많이 빠질 거거든요. 31만원이면은 손절이 좀 많이 나갈 것 같아요. 7% 정도 손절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배분을 잘 하셔가지고 분할 매수를 보시는데, 여기서 이렇게 천천히 오르긴 했지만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렇다고 여기 밑으로 잡기에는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지만, 그러면 우리는 매수존이 당연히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그리고 종가가 31만원을 깨면은 나오면 됩니다. 아니면 조금 나는 러프하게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30만 9,100원을 종가 기준 이탈하면 손절하시면 돼요. 손절이 그럼 짧겠죠. 내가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 손절한다 치면 5%, 수수료 포함해서 5.5% 손절 나갈 거고, 뭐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지만 분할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평단을 만든다라고 하면은 한 3% 정도 손절 나갈 겁니다. 그래서 한 3에서 5% 정도 손절을 잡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목표가는 어디냐? 당연히 얘는 21선까지 반등이 안 나왔단 말이에요. 다른 종목은 다 나왔는데. 그럼 목표가는 당연히 21선 부근 한 10% 정도 되겠네요. 10% 정도. 늘 말씀드린 게 아마 36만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36만원. 36만원 잡으면은 얼추 9% 되겠네요. 9%. 예. 90% 정도, 9에서 10%. 그 정도 먹고 나오면 될 것 같아요. 자리 준다라고 하면은. 자, 이거 보면은 이 친구들 천보는 양호하구나 아직. 보면은 21선 닫고 21선까지 갔다 빠지죠. 지수랑 같이 가는 거예요. 개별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1선 가고 빠지고 똑같아요. 얘는 가지도 못하고 빠졌죠. SM은 엔터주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SM, JYP, DLNC, 덕산. 얘도 수산도 갔다가 빠지고, 현대산업개발도 갔다가 이제 내려 찍고 있죠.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서 거래량 터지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면 다시 또 이렇게 계속 빠질 겁니다. 항공 얘는 아니었고, 심텍 아니고, 얘도 21선까지 갔다가 빠지고 갔다가 빠지고, 예, 이거는 갈 때 팔아야 돼요. 그래서 낙주는 이렇게 하락해서 바닥 나오면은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 지수 갭 뜬 날이잖아요. 뭐 꼭대기에서 샀다 칩시다. 이렇게 5% 이렇게 먹고 나오는, 이렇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21선에서 팔아주는 게 좋습니다. 얘도 버티나 싶더니 빠져버리죠. 예. 자, 그 다음에 제가 주말에, 오늘은 지방 갔다가 온다고 해서 좀 못 봤는데, 어제 토요일 날 차트를 800개를 봤어요. 어딜 봤냐면은 우리 거래대금 상위 1등에서부터 요거 800등까지 갔어요. 800번까지 전부 다 수기로 봤는데, 머리에 들어오는 게 reopening 관련주, 그리고 금융지주들, 시중은행이랑 지방은행, 뭐 이제 어쨌든 이금융권이라도 은행이 껴있는 데랑 reopening, 요거 두 개 말고는 차트가 진짜 다 박살이 났더라고요. 진짜 예전에 보던 진짜 하락장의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더라고요. 현대해상이라든지 그런 친구들은 다 <coughs> 죄송해요. 괜찮은 그림이었는데 다 좀 좋지가 않습니다. DGB도 이제 21선 이격도가 그렇게 멀지 않고 10,000원이라는 호가가 바뀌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진짜 우리 금융지주 쪽에 어떤 수급이라든지 이슈가 있으면은 한번 쑥 올라가면은 이 호가 하나에 엄청난 퍼센테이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단기 수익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고, reopening 쪽으로는 강원랜드도 21선 이격이 그렇게 멀지 않고, 그렇다고 그동안 주가가 엄청 오르지도 않고 그냥 급등 말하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얘도 푸근하게 천천히 한번 가볼 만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가지고 온 겁니다. 굳이 이런 장에서 매매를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많이 빠지고 나서 좀 증시가 좀 뭐라고 해야 되죠? 바닥을 다지고 그때 사셔도 되고, 지금은 현금을 좀 많이 모아 놓으셨다가 다시 장이 반등을 할 때 그때 물을 타시거나 신규로 사셔도 괜찮고, 평소에 마음에 들었던 거 싸진 것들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미 물린 거는 물 타야죠. 예, 물 타셔야 되고, 금융주랑 그리고 하나 머릿속에 남는 게 이수페타시스인데 제 계좌에는 없습니다. 제 계좌에는 없는데 저 반도체로 알고 있어요. 전기전자. 그런데 이 장이 이 와중에 버티고 있더라고요. 이런 거 많이 없거든요. 왜 버티는지 모르겠어요. 왜 버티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기관이 계속 모아가고 있다. 근데 기관 수급도 그렇게 많잖아요. 그리고 증백이고 굉장히 그냥 봐서는 별로인 종목인데 이거를 지키는 게 참 신기하다, 이런 생각이 800개 중에 하나 든 게 이 종목이었어요. 그렇다고 얘 사진 않을 겁니다. 네, 종목이 없고 내일, 그리고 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때문에 미장이 또 마이너스 2.7% 나스닥이 빠졌죠. 그럼 내일 또 우리 장도 <laughs> 빠질 텐데 어떻게 해야 될까 진짜. <laughs> 그러면 내일도 분명히 갭 하락을 합니다. 갭 하락을 한 다음에 이걸 밀어 올리면 좋아요, 그나마. 근데 갭 하락을 한 사이에 거기서 그대로 음봉을 찍고 내려가면은 화요일도 음봉입니다. 그래서 내일은 갭 하락을 한다 치더라도 갭 하락 부분만큼 메꿔주고 빨간색 봉으로 마무리하는 게 중요한 날이 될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렇게 되기를 바라야겠죠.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가급적 일찍 오도록 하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종목이 저도 열심히 찾아서 괜찮은 종목 있으면은 가끔씩, 정말 가끔씩 제가 좀 진지하게 세게 말할 때가 알게 모르게 있어요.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그런 종목은 저도 좀 계속 보는 종목이라서 그런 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 KTNG는 올라오겠죠. 요거 메꾸러 와야겠죠. 여길 메꾸러든지 여길 메꾸러든지 일단은 81,800원은 와야 되지 않나. 그래봤자 2%예요. 아이고 참. 외인이 좀 답네요. 자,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이 친구들 갈지 안 갈지 모르지만 완전히 죽은 것 같진 않다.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화이팅! 남은 <laughs> 시간 3시간 화이팅 하시고 내일 장도 화이팅 하십시오. 안녕.